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는 세오입니다. 제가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고백할 게 있는데요. 저는 지금까지 경알못으로 살아왔습니다. 경제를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란 준말인데, 아니 나이가 지금 몇 갠데 아직도 경알못을 탈출 못하고 이렇게 있는지 한심한 눈초리로 저를 쳐다보는 사람이 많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지금은 이 경알못이 부끄럽게 다가오는 단어이지만 최근까지도 저는 좀 뭔가 당당했었거든요. 아니 경제는 몰라도 좋아하는 일로 돈만 벌면 장땡이지 뭔 문제야. 경제를 몰라도 되는데 이렇게 경알못 신세를 제가 오랫동안 이렇게 지탱해 올 수 있었던 믿음이 이런 게 있었거든요. 실제로 회사에서 직장 동료들이 주식이나 부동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요즘에. 저도 그때 몇 마디는 이렇게 끼어들 수 있는 수준은 됐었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소액이긴 하지만 주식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문제는 그 주식 종목마저도 제가 스스로 공부해서 선택한 종목이 아니라 아내가 대신 골라준 회사에 투자를 한 것이 전부였어요. 아내에게 맡긴 이유가, 아내는 회사에서 재무회계를 담당을 하고 있는데 수십 년 동안 이렇게 돈과 관련된 업무를 맡아오다 보니까 저는 이제 전적으로 저희 가족의 이런 경제와 관련된 거의 모든 일을 아내에게 맡기면서 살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한가로이 뒷짐을 지고 아내를 이렇게 잘하고 있구만 이렇게 흐뭇하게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솔직히 지금 살고 있는 이 집도 아내 덕분에 좋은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 지인들의 경제 이야기를 할 때, 지인들이 경제 얘기를 할 때 저는 이제 주로 몇 마디 이제 하고 이제 꿀먹은 벙어리로 오랫동안 오랜 시간을 이렇게 지루하게 사람들의 얼굴만 쳐다보고 꿈뻑꿈뻑 쳐다보기만 했었죠. 근데 저는 근데 솔직히 10년 전에 해외에서 MBA를 수료를 했거든요. 당연히 전공 과목 중에는 경제학도 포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뭐 거시경제도 배우고 미시경제도 배우고 다 배웠었죠. 근데 그 당시엔 이 경제학이라는 게 그저 그냥 MBA를 수료하기 위한 여러 이 학점 이수 과목 중에 하나였을 뿐이었거든요. 이 말은 경제학을 이해하고 또 돈의 흐름을 깨닫고 또 뭔가 이걸 바탕으로 올바른 의사결정을 하는데 활용한 게 아니라 단지 그냥 이 시험 문제를 풀기 위한 용어를 외우는데 급급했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를 이렇게 지금 반추를 해보면 정말 금리라는 게 뭔지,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뭔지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정의조차 모르고 그냥 시험 문제 풀이 대비용으로만 이렇게 공부를 했으니까 지금 기억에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거는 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뭔가 좀 제 자신을 좀 변명을 하자면 그때 경제학 교재가 전부 영어였거든요. 그리고 교수님도 수업 시간에 다 영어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정말 늦은 나이에 MBA를 시작을 해서 이 수업 따라하는 것도 좀 벅찼었어요.
네, 정말 궁색한 변명이네요. <laughs> 네, 하지만 요즘 저에게 놀라운 일이 조금씩 벌어지고 있습니다. 해외 MBA 출신임에도 경알못인 제가 이 경알못을 탈출하기 위해서 3주 전부터 뭘 하냐면 이 돈의 흐름을 읽는 습관을 새롭게 시작을 했기 때문이에요. 이 습관, 이 돈의 흐름을 읽는 습관, 이 습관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게 뭐냐면 매일 경제일기를 쓰면 되거든요. 이 경제일기 안에 뭐가 들어가냐면, 첫 번째로는 매일 코스피 지수, S&P 500 지수, 달러 환율, 골드, 유가, 금리 이런 시장 경제 지표를 이렇게 기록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뉴욕 마감 기사를 읽어요. 그날 마감 기사를, 뉴욕 마감 기사를 읽고 배운 점을 쓰는 거고, 그리고 세 번째는 경제 도서를 매일 두 페이지든 이렇게 조금이라도 읽고 그 내용을 정리하는, 이렇게 세 가지를 적는 거예요. 이렇게 저의 생각이 경알못을 탈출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바뀐 게 정말 한 사람을 만나고 나서 바뀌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 사람이 누구냐? 네, 바로 착한 양이란 닉네임을 쓰는 양재우란 작가인데요. 이 착한 양과 저는 공통 분모가 구본영 선생님이라는 공통 분모가 있어요. 왜냐하면 착한 양이 구본영 변화경영연구소 사기 연구원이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라이프 밸런스 코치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예전에, 정말 예전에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이란 구본영 선생님이 운영했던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게 됐고, 그때부터 구본영 선생님을 존경을 하게 되었는데, 그러다가 최근에 이 착한 양님이 이 돈의 흐름을 읽는 습관이라는 책을 출간을 했어요. 근데 이 책에 이제 습관이란 단어가 들어가다 보니까 제가 습관책을 세 권 출간했죠. 그러다 보니까 착한 양님이 저에게 추천사를 좀 써줄 수 있냐. 그래서 영광스럽게도 제가 추천사를 써준 계기가 되면서 서로 조금 더 친하게 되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착한 양님이 브런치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구독자가 한 만 명, 몇만 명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꽤 유명한 분이신데 브런치에서. 근데 그분이 브런치에 쓴 글 중에 이 자본주의 시대 자본가로 살아가야 하는 이유, 요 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딱 읽기 시작을 했는데 4편인가 5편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마치 그 글이 정말 저를 타겟팅해서 저 읽으라고 이렇게 쓴 글처럼 뼈를 때리고 뭔가 내 심장을 후벼파고 정신을 번쩍 들게 하는 글이었었어요. 저는 정말 지난 6년 동안 직장 다니면서 새벽에 일어나서 출근하기 전까지 책을 읽고 글을 쓴 다음에 직장 끝나고 나서도 책을 읽고 이렇게 뭔가 정말 열심히 피땀 흘려서 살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크게 제 삶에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큰 변화가 없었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바로 제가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최근에 알게 된 거예요. 이 자본주의 시대는 그러니까 자본, 돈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경제 체제잖아요. 그리고 그 돈을 무기로 자본가가 더 많은 돈을 버는, 흔히 이제 속칭 돈 놓고 돈 먹기, 돈 놓고 돈 먹기 게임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본주의 시대를 제대로 살아가는 방법은 자본가로 제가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는 뜻인 거죠. 착한 양은 자본가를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요. 자본가는 자신이 보유한 이런 자본을 통해서 생산수단을 소유를 하고 이를 활용해서 이 새로운 자본을 이렇게 벌어들이는 사람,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 이 정의에 따르면 이 자본가는 반드시 두 가지 자본 중 하나는 소유를 해야 한다고 해요. 하나는 생산수단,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화폐입니다. 시간을 돌려서 우리가 18세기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다면 생산수단이 정말 중요하겠죠. 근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21세기 자본주의 시대에는 화폐 자본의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자본주의 시대에 자본가로서 제대로 노력한 만큼의 보상을 받으면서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되겠어요? 네, 바로 일정 규모 이상의 화폐를 가지고 투자를 통해서 큰 수익을 창출해 내야 한다는 이런 뜻인 거죠. 네, 앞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저는 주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아내가 추천한 이 주식에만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아내도 뭔가 스스로 막 공부를 해서 이 투자 종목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나 아니면 주변 지인들의 조언을 참조를 해서 이렇게 투자 종목을 결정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수익률이 좀 많이 안 좋은 상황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 돼!
그래서 이제는 저희 부부도 이제 뭔가 스스로 자본가가 되어야 할 때다. 네, 그렇게 이제 뼈저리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미리미리 자본을 이렇게 마련해 두지 않으면 100세 시대에 수명은 늘어났는데 그 늘어난 수명만큼 소득이 이렇게 꾸준히 들어오지 않는다고 하면 얼마나 삶이 힘들어지고 피폐해지겠어요. 그건 뭐 불보듯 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무엇부터 시작을 해야 할까요? 네, 우선 자본가가 되기 위해서는 이 자본가들의 활동 무대인 이 자본주의 시장을 가장 먼저 이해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주식 투자를 하든 아니면 부동산 투자를 하든 본인이 얼마나 이 돈의 흐름을 읽는 능력이 있는가에 따라서 그런 흐름을 읽는 이 자본가가 되는가에 따라서 여러분의 이 부의 지도, 미래 부의 지도는 새롭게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죽을 때까지 돈의 흐름을 읽는 이 습관을 지속하기로 단단히 결심을 한 이유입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이 경알못으로 살다가 생각을 바꾸고 경제일기를 쓰면서 이 경알못을 탈출하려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 여기서 잠깐, 제가 저에게 이 생각의 변화를 준 이 착한 양님을 제가 어렵게, 정말 어렵게 유튜브 채널에 초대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조만간, 한 2주 안에 이 착한 양님 유튜브 인터뷰 내용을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영상도 계속해서 꾸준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 계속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꽃이 언젠가는 활짝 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좋은 습관으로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시고요. 네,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